안녕하세요. 여행작가 박상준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어, 일본 사람, 중국 사람, 한국 사람의 어떤 특징 내지는 음, 성격에 대해서 주관적인 음, 제가 생각하고 어, 느낀 바를 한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일단 음, 저 개인적으로는 어, 일본은 중국보다는 자주 갑니다. 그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일본은 좀 깨끗하잖아요. 그리고 음, 제가 좋아하는 이제 온천이 있고요. 그런데 중국은 저는 이제 굳이 관광으로는 제가 잘 가진 않습니다. 어, 이제 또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중국도 많은 매력이 있죠. 그리고 한국은 글쎄요, 그 한국도 뭐 글쎄요, 말 그대로 개인적인 성향입니다. 저는 굳이 관광을 한다면은 뭐 말 그대로 주관적인 성향이에요. 어, 이왕이면은 뭐 가까운 나라를 가겠어요. 자, 일단은 큰 틀에서 이 일본과 중국의 한 중간 정도에 한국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제 그러니까 일단은 어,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명확합니다. 타인한테 피해가 가는 행동을 잘 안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제 섬나라에서 어, 여러 사람들이 이제 어울려 살면서 어, 서로 간에 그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게 되면은 어, 말 그대로 속된 말로 이제 전체, 전체가 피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아, 속된 말로 왕따를 놓는 거죠. 음, 이지메도 하고 또 이제 마쓰리라 그래가지고 어, 이제 축제를 통해 가지고 어, 집단 공동체 의식도 좀 고양시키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이, 남들한테 피해 주는 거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그래서 특히 그게 가장 잘 드러나는 경우가 아, 버스나 기차 안에서 아주 거의 얘기를 안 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그, 어, 요즘에 책을 읽는달지 아니면 핸드폰을 한달지 이러고 있죠.
그 극단의 반대편에 중국이 있죠. 뭐 남이야 피해를 보건 말건 그냥 뭐 아주 개인적으로 흘러가는 거죠. 어떤 그 글쎄요. 그게 이것도 말 그대로 주관적인 겁니다. 그 신문에 음, 호텔에 그 커피포트에다가 아마 한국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이 중국 관광객이 양말을 삶았대요. 음, 글쎄, 머리를 쓴 거지 자기 나름대로는. 뜨거운 물이 있으니까 어, 그 커피포트에다가 <laughs> 양말을 삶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일본의 버스나 기차에서 크게 떠드는 사람들을 보면은 딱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국 사람 아니면 한국 사람입니다. 가끔가다 한국 사람도 있는데요. 좀 창피해가지고 제가 좀 그래요. 음. 아무튼 이제 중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개인주의가 많이 발달됐죠. 그걸 누가 얘기하기로는 그 며칠 년 동안 어떤 어, 농민이죠. 어, 어떤 이제 지배 계급한테 억눌리면서 그 사는 방법은 아무도 믿지 않고 자기가 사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모택동이 대장정이라고 그러죠. 그 살 동안에 어떤 그 없는 사람들 위해 가지고 혁명을 일으켰는데, 뭐 그러면서 이제 유명한 말을 했죠. 그 하늘을 떠받치고 있는 절반이 이제 여자다. 아, 그러면서 여성 인권도 많이 향상시켰고, 근데도 그 어떤 민족적인 그런 성격은 변하지 않는 거겠죠, 뭐. 그래서 그러잖아요. 그 길거리에서, 중국 길거리에서 누가 쓰러지면은, 어, 잘 안 건드린대요. 안 도와주고. 왜냐면은 휘말릴까봐. 어, 참, 그런 거 보면은, 그 의리를 중시하는 그 중국 사람들. 근데 또 보면은 타인은 그런데 어느 정도 친해지거나 하면은 또 의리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게 장점이죠, 중국 사람들은. 그, 지금부터 얘기하는 건 다 저 주관적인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버스를 타고 가는 관계로 좀 덜컹덜컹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이, 그 중간인 한국은 뭐 핫템퍼죠. 어, 화도 잘 내고 성격도 급하고 그러죠. 그 중국 사람들은 만만디라고 그러죠. 좀 느긋한 것도 있고, 일본 사람들은 어, 벚꽃 정신이죠. 확 폈다가 확 지고. 일단 음식적인 면에서는 일본 사람들은 어떤 혼과 열 달해서, 그래서 저는 일본 여행할 때 좋았던 게 그 어떤 작은 데를 가도, 그 작은 음식점을 가도 나름대로 정성을 해요. 그리고 맛있어요. 어떤 고객을 봉사한다고 그럴까, 고객한테 그런 장인 정신도 있어요. 그런데 중국 어디를 가도 이렇게 재료를 못 썼는지 어떤 안 좋은 걸 썼는지 좀 <laughs> 개인적인 성향이 분명히 좀 의심이 가기도 하고. 아휴, 그래서 뭐 중국에서 신문에 나왔잖아요. 그 시궁창에 흐르는 그 기름을 걷어가지고 그래갖고 식용유를 만들어서 어, 했다는 얘기도 있고. 이제 이건 실화인데 제가 이제 참 중국 공항에서 음, 볶음밥을 시켜서 먹었어요. 근데 고기가 너무 질겨요. 이 작은 그, 이 소고기인데, 소고기 볶음밥인데, 이게 도저히 고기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어떤 씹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딱 느낌에, 어, 이거 고기가 아닌데? 그래서 제가 불렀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 그러니까 다른 메뉴를 주더라고요. 참, 공항에서도 이렇게 하는 장난을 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전체를 생각하는 공산주의 국가에서 극도의 어떤 개인주의, 아, 이기주의죠. 이기주의가 흘러가고 있, 있습니다. 물론 일본 사람들도 개인주의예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은 속마음과 겉마음이 있어가지고, 어, 상대방한테 자기 속마음 잘 얘기 안 합니다. 그리고 자기 세계가 있어 개인주의적인 경향이 강합니다. 그렇지만은 같은 개인주의라도 중국 쪽은 타인한테 피해가 주는 개인주의라면, 저는 일본 사람들은 어, 타인한테 피해를 안 주고 배려하는 개인주의라고 생각합니다. 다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일본 사람들이 집에 한번 놀러 와라 그랬는데 진짜 놀러 가면은 실내로 입은데요. <laughs> 자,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이야 뭐 딱 중간이죠. 중간에서 어떤 음, 중국과 일본의 중간에서 어, 성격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청결도랄지 등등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궁금한 게 일본 사람들이 중국 가서 살면 잘 살을까? 좀 약간 양 끝에 있는 사람들끼리요. 근데 이제 일본 사람들은 음, 그렇게 착하고 유순한 사람들이 어떤 집단 정신으로 흐르면은 어떤 그 내면에 흐르고 있는 어떤 잔혹성이 폭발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차 대전 때 뭐 무수하게 그 중국과 한국이죠, 특히. 난징 같은 경우에는 뭐 이십만 명인가 그렇게 죽였죠. 그리고 사람 목 베는 그 게임 치르듯이 하고 어떤 그 이들의 내면 속에 흐르는 어떤 광폭함, 흉폭함 입장은 있다고 봅니다. 그거는 아마도 자연하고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요? 어, 항상 그 지진이 있고 그 지진이라는 거는 몇천 년 동안 어, 자기의 어떤 의사와 관계없이 언제나 내가 죽을 수 있다는 어떤 그러한 그 그래서 그 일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거지만 사쿠라죠. 그 확 폈다가 확 지는 경향이 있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음, 좀 특이한 게 어떤 자결을 하죠. 자기가 어떤 그 책임을 지기 위해서 어, 자결을 하는데 과거에는 무사들이 이제 배를 갈랐죠. 어, 배를 갈를 때 이제 그 뒤에 그 목을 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어, 개인 배를 이제 가르고 고통을 줄이기 위해서 이제 목을 치는데 단칼에 내리쳐야지 어, 또 뭐 잘 하는 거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본 사람들이 기레이 아름답다. 아, 그러고선 그 사람의 잘못을 또 묻어주는 뭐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 몇천 년 동안 그 어떤 섬에서 있으면서 자기들만의 어떤 그 어떤 독특한 문화들을 이렇게 이 길러왔죠. 그래서 선생님 보다시피 뭐 제가 지금 상해, 상해에 있는 것 속에서 이제 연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상해에서도 이렇게 중국인들을 바라보면서 음, 참 한국 사람과 중, 일본 사람들과 좀 틀리구나 하는 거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또 역으로 제가 일본을 가서도 또, 아, 이 사람들이 한국 사람과 중국 사람과 틀리구나 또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좀 재밌는 얘기가, 일단 중국을 가면요, 생각보다 중국 사람들이 시끄럽다는 느낌을 잘 못 느껴요. 이상하게 저는 중국 어딜 가도 이 사람들이 상당히 질서를 잘 지키는 것 같고, 그리고 건전해요. 뭐 술 먹고 돌아다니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리고 저녁 먹고 그냥 딱 집에 가고. 그런데 또 일본에 오거나 한국에 오는 중국 사람들 보면은 참 시끄럽고 예의가 없고 그래 보이죠. 특히 이제 일본을 가면은 많이 느낍니다. 기차나 고속버스나 바깥에서 막 떠드는 사람을 보면은 거의 중국 사람 아니면 일본 사람들이에요. 조금 제가 이제 아무튼 상해에서 많이 저는 많이 느끼는 게, 어, 외래 좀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 보면은 한국 사람인 경우도 있습니다. 재밌죠? <laughs> 네, 지금은 제가 한국과 중국, 일본을 약간 좀 비교를 해봤고요. 어, 네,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